얘들아, 내가 가고 있어.
풀려요.
아, 잘 잤다.
지랄.
<laughs> 야, 얘들아, 녹화 중인데 그런 말 하면 못 써.
어. 들렸어? 속마음이었는데.
아, 저기 옆집에서 저거 소음이 들리네.
<laughs>
아, 무기를 두 개나 부숴먹었다. 씨발. 오늘 꼭 무기를 복구해야지. 자, 아, 이 새끼들 또 어디 숨었나? <laughs> 이 새끼들 지랄을 한다. <laughs> 야, 너는 못 올라가잖아. 내려와.
아, 여기 올라올 수 있어.
넌 못 올라가잖아.
나는 진격의 거인이니까.
디아는 여기 있고, 엔장님 여기 있고, 하랑 어디 있어? 하백벌.
어디 있게?
하백벌 어디 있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에어리는 뭐 평상시와 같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눈이 안 좋니?
저기 아니, 저기 미로 있고. 아, 하랑 여기 있고.
구나.
아니, 미로 봤어. 미로 먼저 보느라. 야, 너 씨 자꾸 그 무게로 무거운데 올라갈 거야? 아니, 높은데 올라갈 거야?
너 때문에 나무 다 부러졌어.
나보다 랭크도 낮은 게.
죄송합니다.
<laughs> 그게 맞지.
죄송합니다. 아, 기어다, 기어다 해보세요. 버그인가? 한번 확인해볼까? 자, 1등 디아 미로, 딜량 1등 디아와 농사, 탐사, 보조, 다재다능한 미로. 2위 해울, 여전히 뛰어난 지휘자. 자, 3위 아닌데 창만 나온 화로, 새로운 창나음. <laughs> 자, 4위 하랑, 점점 기어오르기 시작하는 막내. 5위 공짱, 자원 파괴자, 딜량하고 힐량이 높으면 뭐야, 무기 관리도 못하는데. 자, 6위 주엔장, 휴식 중. 그치만 오늘 엔장님이 돌아왔다.
戻ってきたぜ。
잘 쉬었어요? 어디 한번 카타나 한번 다시 보여줘봐. 카타나 다시 한번 보여줘봐.
나 돌이야.
돌이야? 야, 오늘 엔장님 무기부터 업그레이드 해주자.
꼬질 카타나.
난 다이아인데.
나도.
난 철인데.
<laughs>
<laughs> 속보! 비킨과 자이언트 좀비 토벌. 제1기사단 헌터들이 킨 슬라임에 이어 비킨과 메마른 사막에서 넘어온 자이언트 좀비까지 토벌하여 드넓은 초원의 생태계가 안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메마른 사막의 이상 징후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드넓은 초원은 얼마 가지 못해 또 몬스터들이 날뛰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속보! 대형 광맥 발견? 드넓은 초원과 메마른 사막 지형에서 거대한 광맥을 발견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로 인해 광물 채굴량이 대폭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
오.
오늘 광질 좀 해봐야겠는데?
좋네.
자, 그러면은 기주 가야 되나?
가보자.
근데 아직 우리 호출 따로 안 한다.
그래, 가야지.
어, 뭐,
기사단 헌터분들께 알립니다. 새로운 임무를 수행할 인원이 필요하다고 하니 제1기사단 헌터분들은 모두 길드 사무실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가자!
맞아.
안녕하십니까? 오셨습니까?
<laughs> 네.
확실하네.
따라오십시오.
예.
너희들에게 꼭 알려야 하는 소식이 있다.
무슨 소식이죠?
그것은 바로 자이언트 좀비의 사체를 조사하면서 의문이 하나 생겼었지.
무슨 의문?
무슨?
자이언트 좀비는 지성이 없는 몬스터일 뿐더러 본인의 영토를 중요시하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매우 이상하게 생각했던 참이었다. 하지만 자이언트 좀비의 사체를 조사하던 중 매우 이상한 흔적이 하나 발견되었었지. 물론 드넓은 초원으로 넘어오는 시간 탓에 흔적은 매우 희미했으나 분명 그 흔적은 소리의 척살자 워든의 것이었다.
워든?
네?
하지만 워든은 과거 이계용 엔더 드래곤과의 싸움에서 패배하여 지하 땅굴로 도망쳐 오랜 시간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던 몬스터였다. 그런 몬스터가 갑자기 다시 등장했다는 것은 엔더 드래곤이 다시 등장하여 워든을 위협했다던가 혹은 엔더 드래곤급의 새로운 강력한 몬스터가 나타나 워든을 위협했다던가 둘 중 하나로 짐작되는 상황이다. 물론 자세한 흔적을 좀 더 조사하면 더 알아낼 수 있었겠지만 지난번에 토벌된 자이언트 좀비의 사체에서는 더 이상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없었다. 그렇기에 메마른 사막에서 동일한 개체인 자이언트 좀비를 한 번 더 토벌을 부탁한다.
아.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토벌에 나서도록.
근데 걔는 족밥이니까.
그거 족밥인데.
어.
어쩌면 너희들에게 이 세계의 운명이 달렸을지도 모른다.
야, 갑자기
이제 새롭네.
빠르게 복귀하도록. 해산!
선.
야, 근데 갑자기 씨 워든 이야기 들려니 oh shit.
야, 주제가 좀 무거워진다.
그니까 워든?
공짱 궁극기. 공짱 궁극기. 오케이, 너 기여도 1 상승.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경직됐어요.
아, 씨발. 디아야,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laughs> 하랑님, 저 돈 좀, 저 밀 좀, 밀이나 그거 빵 좀 주세요.
잡고
여기 안 나올 수도 있다.
좀 주세요.
캐가셈.
아, 줘.
막 캐가셈.
아!
여긴데 정확히 여기.
캐가셈.
아!
시작됐다.
많잖아 여기.
저.
나왔다.
자. 야, 근데 우리 메마른 사막에 한번 그거 일단은 좀 찾자.
고기는.
오, 요즘 이렇게 바뀌었구나. 야, 광질이 여러 번 캘 수 있네 이제.
그러네.
몇 번이요?
생각해보니 그러네.
운 좋으면 좀 세 번. 난 방금 세 번 캤어. 일단 우리가 뭐 잡아야 된다 했지? 자이언트 좀비 한 번 더 잡아야 된다 했지? 메마른 사막에서 사막에서 한번 보이면 얘기해줘라.
사막에 있대.
어?
<laughs>
신호기 발견.
메마른 사막이에요?
야, 메마른 사막 가려면
네.
안 돼.
배로 갔다 가야 돼.
신호기 발견했으면 지금 짓죠? 그거 부수고 하랑 하베 뽀록지 하랑 못 사베 볼록볼록 하지.
엔장 못살 백살 볼롱볼롱.
예?
야, 이거 아닌데지 10년.
뭐야?
이 새끼 제일 조용했어.
컨트롤 C, 컨트롤 V.
조용한 아닌데다.
<laughs> 야, 빠른데.
아,
너 자이언트 골렘 사막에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자이언트 좀비.
찾아야지.
맞아요.
아, 좀비.
아, 나 광말 캠에서 지금 수색 중이야. 수색 중이야.
발자국 흔적.
어?
발자국 흔적이다. 흔적을 따라가다 보면은 무언가 발견될지.
어떻게 생겼어?
사람 발자국 같이 생겼는데.
야, 그거 자이언트 좀비 거 아니야?
좌표 불러봐.
나 집으로 가야 되는데 길을 잃었는데.
<laughs>
아니, 엔장 좌표 불러보라고.
치고 있다고 이 새끼야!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싸우지 마, 얘들아.
말을 해, 그럼.
야, 이 활자식아 바람이나 좀 써라.
네. 야, 창년 너도 써. <laughs>
예?
청년이 아니라 남인데요.
전 놈인데요. 갑니다요.
그렇게 말하면 좀 이상해요, 공장님.
충격, 충격, 충격.
아, 죄송합니다.
충격,
저도 말하고 나서 좀 아차 싶었어요. 죄송합니다.
너 논란한 줄.
고마워. 나 쓰레기의 꿈이었어.
이미 이뤘네. 축하해.
어.
여기도 있는데 발자국?
물 타고 내려가서.
똑같은 발자국이야?
다른 발자국이야 이건 또.
다른 발자국 어떻게 생겼는데요?
네모요.
어? 네모?
에?
네모
아이언 골렘인가?
네모의
변화골이 여기도 있다고?
네모 발자국인데?
자이언트 좀비가 네모나지 않아?
자이언트 좀비는 살짝 길쭉하게 네모네.
야, 탐색하고 있으면 어? 우리가 너한테 다이아도 다 주고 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뭐 있다 막 안 보인다 자이언트 좀비가.
네 목적 발견!
열심히 찾아라.
자이언트 좀비 발견!
어디 어디?
예?
예.
나 너무 멀어 안 돼. 나 못 가. 나 지금 마이너스 1000이야.
아이 그래도 가야 돼. 자이언트 좀비는 그래도 체력이 넓어서 다 있어야 돼.
어? 두 명이 잡던데?
두 명이 잡는다고?
그러니까.
그럼 잡아 그럼.
나랑 디아랑 잡았는데.
<laughs>
여기로 와라. 난 광질하고 있을게.
아까운데.
나 얼음 속성이라 딜 아예 안 박혀.
아하.
안녕.
니들이 와줘야 돼.
하필 약점 속성으로 했네.
그니까.
오케이.
와, 나 길을 못 찾겠어.
자이언트 좀비 솔격 중 지금.
어디니?
아랑님 힐 한 번만.
오.
이거 공장님이 어그로 하니까 엄청 편하네.
와라, 이 자식아.
왜 이렇게 억강이야?
그래, 근육 돼지라니까?
와라 이 자식아.
근데
이제 좀 멍청해 얘가.
많이 멍청해, 얘가. 거의 하랑급이야.
에?
디아는 꼭 저걸 만든다니까. 야, 네 개다.
아 씨발.
자이언트 좀비 필요해? 아니 저번에 제가 그렇게 쉽게 잡더니 이번에 왜 이렇게 못 잡아?
아니 이게 어그로를 끌을 사람이 필요해. 우리 원거리끼리 못 잡아.
약동이 없어서 그래요.
나 가야 돼?
있어야 돼. 해울.
똑같은데.
아니 이걸 가야 된다고요?
아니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스텝.
Step by step.
스텝. 이거 안 맞죠?
Back step. 덩덩덩. 덩덩덩덩덩.
<laughs>
뭐야 왜 저래?
<laughs>
야, 너 재롱 부린 거냐? 오케이, 너 합격. 이 새끼 재롱 잘하네.
와라 이 자식아.
어 야야야.
어그로 저예요. 막고 막았는데 씨발.
좋았다.
막고
얘 잘 안 막아지더라고.
어그로 끌어줘 우리 프리 딜 할 수 있어요.
막고. 야 근데 막아도 존나 아파요.
괜찮아, 힐해주고 있어 공짱이가.
알지? 추위 좋아요. 이러면 계속 막고 있을게요. 그래 때려요. 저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피만 들어오면 뭐 하루 종일도 할 수 있다 이 자식아. 아직도 어그로 나왔다.
야미.
야, 나 혈기 혈액 나왔다. 나이스. 야, 빨리 길드마스터니까 가자 우리.
그래.
길드마스터님 저희 모두 모였습니다.
예?
너희들의 활약 덕분에 자이언트 좀비의 사체를 빠르게 수거할 수 있었다. 자이언트 좀비의 사체를 수거하여 빠르게 조사를 진행하였지. 그 결과 워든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다.
아하.
하지만 메마른 사막에서 서식하는 몬스터들의 흔적이 발견되었다. 어쩌면 이 몬스터들에게는 흔적이 발견될지도 모르지. 정확하게 판별하기 위해선 시간이 조금 필요하니 자유롭게 쉬고 있도록.
오케이, 오케이.
있다.
야, 그럼 우리 킨 슬라임 잡고 올까?
오케이.
응.
그래.
바로 호출하도록 하지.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얼른 빨리 그거 슬라임만 잡고 오자 우리. 야, 근데 이건 애들 다 와야 돼. 이건 애들 다 와야 돼, 진짜로 다 와야 돼.
아니 그냥 해도 돼.
그냥 해도 된다고?
우리 궁극기 있잖아.
아, 맞네! 우리들의 궁극기가 있다. 가자!
상처내기 일단 입혔어.
오케이.
그러면 바로 맷집 강화.
입히고 뺐어.
저항을
뭔데?
이증진.
어우.
애기살!
여기서 보호막
신선한 바람!
와우.
70초.
땅땅땅.
존나 때려! 그냥 죽여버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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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라.
존나 때려. 야, 다 박았어. 궁극기까지.
나도 다 박았어.
죽을 뻔했다 씨.
뺨, 내 이년아 뺨. 이씨, 이씨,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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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야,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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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나이스!
아,
야, 수기수옥 나온 사람.
안 나왔어.
아, 씨부레. 혹시 엔장님은 어디 갔어, 근데?
나 없었어.
어?
왜 안 와?
나 어딘지 몰라.
아씨.
야, 이 주배 뿔려나.
아, 얘기를 해야지, 그럼.
아니, 금방 잡을 줄 알았지.
비킨 잡을래요?
야, 이 새끼야. 너 없을 때 이 새끼 얼마나 어? 최악의 상대였는 줄 알아?
공짱 공짱. 이거 영롱하지.
네.
형님, 개같이 이길게요! 형님 부탁드려요. 형님.
어?
뭐야, 올해.
아, 비킨 잡을라 했는데.
제일 기사단 헌터분들께 알립니다. 새로운 임무를 수행할 인원이 필요하다고 하니 제일 기사단 헌터분들은 모두 길드 사무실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거 아니, 저거 받고 가도 되니까 길드로 갔다 오자, 얘들아.
뭐야?
어.
그래, 어차피 멀리 가진 않았다, 우리.